이미 알고 있는 쉬운 단어로 내가 하고 싶은 말 영어로 다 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글리시 홍문기입니다. 아, 요즘 전 세계적인 어떤 그 관심도 받고 있고 존경도 받고 있는 멋진 인물이 있죠. 네, 바로 봉준호 감독이시죠. 네, 봉 감독이 미국의 한 티비에 나오셔가지고 인터뷰 하시는데 그 상대방 그 사회자가 물어보죠. 어떤 영화인지 물어보니까 봉 감독 말씀이 어, 영화에 대해서 그냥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보시면 제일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봉 감독의 그 말을 통역해주는 통역사라고 한다면 여러분도 어떻게 영어로 말씀하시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네, 아마도 영어를 조금 하신다는 분들께서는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가능성이 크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번 말해 볼까요? 네. You can fully enjoy the movie. 또 movie 대신에 film, F I L M, film. You can enjoy the film without any previous knowledge or information about it. 그러면 you can fully enjoy the movie 또는 you can fully enjoy the film. 당신은 그 영화를 제대로 즐길 수 있다 이거죠. Without 뭐뭐 없이, any previous 어떠한 사전적인 knowledge or information 정보, 아, 지식이나 정보 없이, about it 그 영화에 대해서 어떠한 사전적인 지식이나 정보 없이 당신은 그 영화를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겠죠. 그럼 봉 감독이 말씀하신 거에 대한 통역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봉 감독의 통역을 맡아주었던 그 멋지고 젊은 그 여성 통역사 샤론 최는 뭐라고 말했냐면 The film, the film is best. 그 영화는 최고라 이거죠. When you go into it cold. When you go into it cold라고 했습니다. Go into는 뭐뭐 안으로 들어가다 또는 뭐뭇을 시작하다 의미죠. 그럼 when you go into it 했습니다. 그럼 이때 it은 그 영화겠죠? 당신은 그 영화 안으로 들어갈 때, 그럼 관객인 당신 입장에서 그 영화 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영화를 본다는 얘기겠죠. 또는 go into가 뭐뭇을 시작하다 의미라고 본다면 당신이 그 영화를 시작할 때, 즉 처음 볼 때겠죠. 근데 앞거는 여기서 맨 끝에 붙인 쉬운 형용사 C O L D, cold입니다. 이 cold가 여기서 어떤 뜻일까요? 네, 바로 그거죠. 워밍업이 안 된 상태라는 얘기죠. 워밍업은, 워밍업은 준비하는 거죠. 그럼 영화 보는데 준비할 건 뭡니까? 아, 이 영화가 감독이 누구고 주제가 어떤 주제고 어떤 배우가 나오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냥 영화 본다는 얘기죠. 그래서 when you go into it cold라고 표현했습니다. 다시 전체 문장 말씀드리면 The film is best when you go into it cold라고 아주 간결하고 쉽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핵심을 정확히 찔러서 얘기했죠. 아주 자연스러운 영어로.
네. 우리가 하고자 하는 영어가 바로 이런 영어죠. 아주 어려운 단어, 잘 쓰지도, 쓰지도 않는 그런 단어 갖다가 열심히 외워서 말을 복잡하게 하고 어렵게 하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 일상적인 대화에서는 아주 쉬운 단어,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이미 열심히 외워서 다 알고 있는 그런 쉬운 단어를 써서 우리가 간결하고 쉽게 우리가 전달코자 하는 여러 가지 생각이나 감정까지 전달할 수 있는 거죠. 네. 봉 감독의 그 기생충이라는 영화에 나왔던 유명한 대사 한마디 제가 인용하겠습니다. 넌 다 계획이 있구나. 네, 저도 다 계획이 있고 그 계획을 뒷받침할 수 있는 탄탄한 컨텐츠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 영상을 처음 보시고 저를 처음 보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고요. 또는 저와 함께 이미 여러 번 공부를 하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것 가운데 한 가지 표현 한번 복습 한번 잠깐 해보겠습니다. 넌 입만 살아있구나 를 영어로 우리가 어떻게 했었습니까? 이 영상 처음 보신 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넌 입만 살아있구나. 혹시 뭐 your mouth 뭐 is alive 뭐 이렇게 한다든지 your mouth lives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죠? 네. 자, 우리가 어떻게 했었냐면 be all talk and no action. 온통 말, 말이고 행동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you are all talk and no action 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간단하게 표현했었습니다. 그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쉬운 단어로 할 수 있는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표현을 제대로 공부해 본 적이 없죠. 이렇게 쉬운 단어 가지고 우리가 얼마든지 우리의 다양한 생각과 감정을 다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영어 공부를 하면서 피로감도 훨씬 더 적어지고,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쉬운 단어 이용해서 얼마든지 우리의 다양한 생각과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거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새로운 영상 올라올 때마다 게으름 피지 마시고 바로 오셔서 십 분씩 저와 함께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